예. 제가 간증을 하면 은혜 받을 수 있는 시간 된다는 걸 압니다. 근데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걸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좀 띄우시겠습니까? 예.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해서 듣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실패했는데 사실 우리도 상당 부분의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시정하는 기회가 됐으면 그런 생각을 갖고요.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읽지 않고 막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는 노력을, 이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가 이 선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리고 죄를 안 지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우리가 무던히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것들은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본질적인 문제는 다른 것이고, 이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면 그 결과물이 반드시 나타나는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들에게 요구한 모든 것들이 우리 삶 속에서 실행이 된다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랑에 대한 걸 가지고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 사랑은 기독교의 본질이죠. 사랑은 우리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보세요. 우리는 노력을 통해서 사랑하는 일을 시작할 필요가 없다. 필요한 것은 마음속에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이다. 자아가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질 때 진실한 사랑이 절로 솟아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우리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신 그분이 우리들에게 말하기를 사랑할 필요가 없다라고 기록해 놓고 있거든요. 우리는 사랑하는 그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사랑하려고 노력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이 말씀은 별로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보세요. 언제나 깨어있고 진실하고 사랑으로 봉사할 필요가 있다. 그러죠? 그러나 심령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를 받을 때 이런 일들은 절로 생기게 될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을 받게 하여 해야 할 일은 아무것도, 절대로 아무것도 없다. 여기 별표는 제가 강조하기 위해서 삽입해 놓은 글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다고 한 말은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얘기잖아요. 우리 자신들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법칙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은 어떤 상황이든지 그 말씀이 반드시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논리적으로 맞든지 상식이 맞든지 맞지 않든지 내가 인정하든지 인정하지 않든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그 말씀대로 100% 이루어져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고 많이 기록해 놓고 있는데 우리는 그 관심을 두지 않거든요. 자, 보세요. 우리가 교회증언 7권 260페이지, 증언복음 2권 95페이지 조금 전에 읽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절로라 하나님의 사랑이 나온다고 하는 그 내용을 보면 실물교문 384페이지, 교회증언 5권 606페이지, 그리스도인의 마음과 품성과 인격 205페이지, 교회 번호는 권면 1권 82페이지. 여기는 자연적으로 나옵니다. 기록합니다. 복음사역자 497편의 자연이, 교회증언 2권 416페이지는 자연이, 증언보안 2권 249페이지도 사랑이 자연적으로 나온다고 기록해 놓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연과 절로랑 같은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절로와 자랑이 자연적으로 나온다는 이 말씀을 제가 읽고 제가 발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다 발견할 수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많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절로나 자연적인 말이 아닌 이 말씀과 맥락은 같은 내용인데 우리가 필연적으로 우리에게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게 자연스럽게 사랑이 나온다고 하는 기록은 수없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요구하는 건 사랑인데 그 사랑은 반드시 이루어야 하는데 우리의 노력에 의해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이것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께 대한 최고의 사랑과 상호간에 이기심 없는 사랑. 이것이 우리 하늘아버지께서 주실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다. 이것은 충동이 아니요 거룩한 원칙이며 항구적인 능력이다. 이 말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에게 나타난 사랑은 변함이 없다는 얘기죠. 시간이나 환경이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일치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성별되지 않은 마음은 이 사랑을 일으키거나 산출할 수 없다. 이 말씀을 우리는 별로 관심을 두지 않아요. 우리 인간에게는 사랑이 없다고 기록해 놓고 있거든요. 불가능하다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사랑하라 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사랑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요.
예수께서 다스리는 마음 속에만 이 사랑이 나타난다. 보세요. 제가 예를 들어서 지금 포도나무인데요. 포도나무는 심는 목적은 뭐죠? 포도를 열매를 얻기 위한 것이거든요. 그게 포도를 재배하는 사람들은 포도를 열리게 하기 위해서 관리를 많이 합니다. 이 사람들이 하는 관리는 열매를 열리게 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면 필연적으로 열매가 열린다는 걸 알기 때문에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그 뭐죠? 이 나무가 죽지 않고 계속 땅에 묻혀서 계속적인 생명을 공급받을 수 있게 관리를 잘해주면 이 나무는 100% 열매가 열립니다. 그러나 이 열매를 이 사람, 이 농부가 열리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왜냐? 이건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 우리가 하라 하지 마라 이 모든 내용들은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법칙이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우리가 할 수 없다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이 되는데 우리는 관심을 안 두는 거예요. 네, 시간이 꽤 넘어갈게요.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인간에 대한 사랑은 그리스도와 산 연합을 이루는 결과로서 생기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 모든 명령들은 대부분이 하나를 제외하고는 모두가 결과물들입니다. 열매다 이 말이에요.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면 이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한 결과물이 반드시 100% 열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 본질적인 문제가 뭐냐? 예수님과 사랑의 관계를 갖는 것입니다. 자, 그 밑에 보세요. 그리스도께서 거하시는 마음에는 사랑의 결핍이 일어날 수 없다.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면 내와 의도한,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사랑이 나타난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예수님 우리 마음에 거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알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 우리 마음에 거한다는, 아니 이거는 어떤 우리가 식별할 수 있는 어떤 사물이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우리 마음의 어떤 상태를 글로 표현해 놓은 내용인데, 근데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다는 걸 확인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령에 우리가 순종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신 거 어떻게 알 수 있죠? 그것은 나에게서 자연적으로 사랑이 나오지 않는다면 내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안 계시다는 증거가 되겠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신데 나에게서 사랑이 마냥 나오지 않는다면 어떤 결과를 가져오냐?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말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면 사랑이 나온다고 기록해 놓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게서 사랑이 안 나오면 어떤 것을 하냐면 내가 사랑을 자꾸 나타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명령에 사랑하라 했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걸 요구하는 게 아니고요. 내 마음에 예수라고 하는 분이 계시면 필연적으로 사랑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사랑이 나오지 않는다면 사랑하려고 할 게 아니라 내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면 100% 사랑이 나타나니까요. 보세요. 사랑은 예수님이 살아계신 마음에서만 발견된다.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워진 마음은 사랑에 의해 지배된다. 사랑은 우리의 성품을 바꾸고 우리의 감정을 지배하고 우리의 욕망을 제어해준다. 사랑은 증오를 몰아내고 우리를 온순하고 친절하게 만들어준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얘기하셨잖아요. 사랑은 우리의 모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한 모든 것을 우리 삶 속에서 실현시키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의도하든지 의도하지 않든지 내가 우리 성도 여러분들 습관적으로 나도 모르게 나오는 버릇들이 있을 거예요. 그건 내가 의식하지 않은 하거든요. 하나님 말씀에 우리에게 요구한 이 모든 것들은 내가 의식하지 않고 있지만 내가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면 나에게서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결과물들이에요. 이건 100%예요. 왜냐? 하나님은 거짓말하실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품성을 변화시키려고 그러잖아요. 내가 의로운 사람이 되려고 그러거든요. 이건 우리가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는 반드시 해야 되면 이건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내 마음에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지배를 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결과물들이라는 얘기예요. 아마 이게 이해가 안 되죠. 왜냐하면 논리적으로 안 맞는 얘기니까. 상식적으로도 안 맞는 얘기예요. 그러나 우리 이걸 받아들여야 돼요. 왜냐, 이건 전능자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세요. 예수께서, 자, 우리는 예수님이 완전한 삶을 살았다는 걸 다 인정하시죠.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었죠. 그분은 의로운 분이었습니다. 그분은 완전하게 승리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완벽하게 당신의 생에서 실현시킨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뭐라는 거니? 나를 따라오려거든. 그 말은 무슨 말이지? 이 말은? 내가 가는 길을 네가 오고 싶으면 그 말이잖아요. 따라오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기독교는요, 내가 뭘 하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 예수라고 하는 분이 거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경험하고 내 자신을 그 상태에 두면 예수님은 당신이 명령한 모든 것을 우리 삶 속에서 실현시켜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십자가를 져야 되냐? 십자가를 질 때 하나님의 개입을 가져옵니다. 우리는 지금 십자가를 잊어버린 거예요. 십자가는 뭐죠? 자기 버리는 거예요. 자기 포기하는 거라고요. 자기를 죽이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우리는 논리적으로 안 맞기 때문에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죠. 자, 십자가 없이는 아버지와 연결될 수 없고 하늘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과 하나 될 수 없으며 심판의 날에 범죄자를 위한 소망도 없다. 십자가가 없다면 강한 원수의 세력을 정복하기 위한 방법은 전혀 없다. 인류의 모든 소망은 십자가에 달려있다. 여러분, 우리가 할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매 순간 내 자신의 삶 속에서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결코 우리는 승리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영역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개입을 가져와야 돼요. 그 개입을 가져오는 게 뭐냐? 바로 자기를 버리는 거예요. 자기를 포기하는 거예요. 죽이는 거예요. 이걸 자아부정이라고 그러죠. 이걸 십자가를 지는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그분께서는, 이건 예수님이십니다. 그분께서는 우리를 위해 길을 택하셨고 그 모든 길을 그분의 발자취로 표시하셨다. 이것이 그분이 가신 길이며 우리도 그분과 함께 자아부정과 고통을 경험하고 그분의 피로 얼룩진 그 길을 갈 수 있다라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신 길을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보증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해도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상식에 맞지 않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모순이 있기 때문에, 과학적으로 아무리 봐도 신뢰가 안 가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세상에 황당한 일을 하신데 그게 뭐냐? 바로 당신의 본성을 버리시고 인간이 되셨어요. 그리고 우리와 똑같은 조건에서 우리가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당신이 최초로 그 길을 걸어갑니다. 자아부정의 길을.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들이 싸워야 할 전쟁에 관하여 아무것도 숨겨놓지 않으셨다. 주님께서는 우리들 앞에 지도를 펴놓으시고 가는 길을 보여주신다. 이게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내비게이션 가지고 계시죠? 우리 갈 때 내비게이션 틀잖아요. 그 얘기예요.
우리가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승리의 길은 우리가 도무지 할 수 없는 길입니다. 갈 수 없는 길이에요. 가지 않는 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무리 말씀으로 가르쳐봐야 안 받아들이니까 당신이 인간이 되셔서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황당한 길을 가신 거예요. 이것이 승리의 유일한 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를 잊어버렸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clears throat> 매 순간마다 십자가가 무엇인가를 경험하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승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창조주를 개입시켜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성령이라고 얘기하지요. 기독교는 단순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하고 싶은 거 다 버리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이 가신 길이 어떤 길인지 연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길은 갈 수 있다고 하나님이 보증해 주셨기 때문에 이 길은 100% 우리 갈 수 있습니다. 다만 전제 조건이 있죠. 자기를 버릴 때만 가능합니다. 우리 욕망을 버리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죠. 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시간이 다 됐군요. 제 개인적으로 예언의 신을 개인적으로 연구하시라고 강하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예언의 신은 예수님의 발자국이 걸음걸음마다 걸어간 발자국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결코 왜곡된 길을 갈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예언의 신 아니면 알 수 없는 이런 주옥 같은 내용들이 예언의 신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언의 신의 내용을 하나님의 의도한 대로 받아들이면요, 우리는 사단의 교활함을 적나라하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사단은 자기의 기만을 행할 수 없어요. 그래서 사단이 마지막 때 예언의 신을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이유가 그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언의 신 연구하실 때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반드시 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나에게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는 그런 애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드리시고 연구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사단의 교활함은 우리의 본성을 충동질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켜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개 오늘날 그 극단으로 가는 분들이 예언의 신을 편향적으로 연구한 분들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때 늦음이 성령이 어떻게 주어지는지, 하나님의 인을 어떻게 받는지, 우리가 야곱의 환난을 어떻게 건널 수 있는지, 우리가 하늘에 도착하는 그 내용을 적나라하게 기록해 놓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 여러분에게 개인적으로 이 예언의 신을 연구하는 걸 강하게 추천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내 자신의 무력감을 느낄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새벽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를 좋아합니다. 자신의 결점을 발견하기 위해서요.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자신의 욕망이 생길 때마다 그걸 무력화시키십시오. 매 순간마다 전능자, 그분에게 내 자신을 굴복시킬 때 나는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항상 명심하시고 예언의 신을 연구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마셔서 우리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독교 구원은요 100%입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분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튼 우리 성도님들, 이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도 읽지 않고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우리는 살아가거든요. 하늘에 간다고 하는 우리가, 마지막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우리가요, 지금 우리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사명을 완수해야 될 책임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시면 매일 자기를 굴복하는 그런 생에 사시기 바랍니다. 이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우리는 우리 자신의 거짓된 마음을 정당화시키기 위해 무척 노력 많이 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의 생각과 동기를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우리 삶 매 순간마다 십자가가 무엇인지, 십자가를 내가 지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유는 예수님 우리가 십자가를 진다면 100% 주님을 따라갈 수 있다고 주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끝없이 살펴서 우리가 자신을 포기하는 삶을 살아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침에 너무 못해 말씀드려 죄송합니다. 우리 십자가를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